자, 금일자 제로베이스코인 오 점 이 퍼센트가량 조정을 받고 있는 이백십구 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 단기적으로 제로베이스코인 삼 일 전에 반등을 시작해서 이틀 만에 백 퍼센트가 넘는 반등세를 보여줬죠. 이 때문에 지금 거래 대금과 볼륨감 동반하면서 반등세를 이어오고 있고, 현재 제로베이스에 대한 댓글도 많이 달리고 문의도 정말 많이 주세요. 현재 제로베이스코인 지금이라도 진입하면은 조금 수익이 나올 수 있을까요? 지금 다른 곳에서 손실이 너무 심해서 이러한 코인들로 조금 손실을 메꾸고 싶습니다. 이러한 댓글들이 많은데 제가 결론부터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절대로 지금 부근에서 제로베이스 들어가실 생각 꿈에도 꾸지 마세요. 현재 제로베이스는 상단부에서 지금 이백오십 원을 돌파하는 시점부터는 이 고래화 기관들 전부 다 털고 나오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상부에서 지금 매도 물량 어마무시하게 찍어 누르고 있다고요. 이거 근데 들어갔다가 진짜 피를 침 꽂고 그대로 상승분 반납할 가능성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근데 이거 들어가시겠다고요? 이거 들어가시면 제가 장담컨대 계좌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찍히는 거 정말 일도 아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분명히 제 영상 늦게 보시고 나서 진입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오늘자 영상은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이랑, 그리고 새롭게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쵸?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이분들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조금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넘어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만큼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앞전에 제가 제로베이스 오늘자 절대 진입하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이 제로베이스 한해서만 아니에요. 지금 모든 타 알트코인들도 오늘자에선 진입하시면 안 돼요. 왜? 오늘자 뭐가 있죠? 그쵸? 비트코인 선물 옵션 만기 일정을 앞두고 있어요. 그것도 그냥 옵션 만기 일정이 아니라 이백삼십억 달러, 한화로 약 삼십사조 원가량이죠. 이거는 지금 비트코인 역사 이래로 가장 큰 규모의 지금 옵션 만기 일정이고, 만약에 오늘자 이 저녁쯤에 풀리는 옵션 만기 일정의 이백삼십억 달러, 한화로 약 삼십사조 원가량이 그대로 매도세로 작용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거 절대로 조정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 이 제로베이스 코인은 오늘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찍어도 이상하지 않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부근은 절대로 진입하실 타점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제로베이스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타 알트코인들도 매한가지예요. 오늘은 저희가 좀 조급하게 진입하실 타점이 아니라 오늘은 이러한 악재도 있으므로 현재 부근은 조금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어떤 식으로 잡혀지는지 좀 관망 포지션을 그대로 유지해야 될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상방으로 치고 나갈 수도 있겠죠. 어떠한 경우에, 그쵸? 이백삼십억 달러 이거 전부 다 저희가 먹어치우면 돼요. 이 고래화 기관들도 들어와 주고 개인 투자자들도 어마무시하게 들어와 주면서 이 삼십사조 원의 매도세 전부 다 우리가 소화시키면 되는데, 현재 비트코인 시장의 거래량과 볼륨감 봤을 때 이럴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는 거죠. 그러면 조정을 피할 수 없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다시금 경고드리지만 관망 포지션 그대로 유지하고 계셔야 돼요. 특히 이런 제로베이스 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 조심해야 돼요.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 넘게 올려주고 상단부에서 전부 다 털어낸 코인들, 이런 코인들은 오늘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찍히는 거 정말 일도 아니다. 다시금 말씀을 드리겠고, 솔직히 제로베이스 코인이 아니더라도 저희는 반등 주기 전에 코인들 바닥 구간에서부터 조금 매집 과정 거치고 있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로 진입하면 돼요. 제가 단기적으로 구독자분들께 무슨 코인들 추천드렸죠? 그쵸, 제가 단기적으로 구독자분들께 단타 코인을 조금 많이 추천드렸는데 개중에 지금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랑 지금 넥스페이스 코인에서부터 모나드 코인까지 전부 다 지금 단타 코인으로 나간 종목들이죠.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수익 보고 있어요. 많게는 삼, 사십 퍼센트 전부 다 수익 보고 있죠. 저희는 이러한 코인들로 조금 단타를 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이러한 코인들 조금 특징이 뭘까요? 그쵸, 바닥 구간에서부터 매집 과정 거치고 한 번에 제로베이스처럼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쏘는 게 아니라 이 계단식 상승으로 쭉 우상향 차트를 그려주는 코인들이에요. 이런 코인들 조금 위주로 좀 단타를 쳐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 사실 이런 제로베이스 코인으로 수익을 보신 분들 얼마 없어요. 이거는 세력과 고래들밖에 없을 뿐이지 저런 코인들로 수익 본 사람 얼마 없단 말이죠. 저는 좀 리스크 줄여가면서 매집 과정 거치고 바닥 구간임을 조금 두각을 드러내주는 이러한 코인들로 단타를 진행해야 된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이러한 단타 코인들 어디서 추천드리고 있죠? 그쵸, 앞전에도 보셨지만 제 교육방에서 제가 매일같이 단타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이 교육방 제가 백 퍼센트 무료고 뭐 어떠한 금전을 요구한다든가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는 백 퍼센트 무료 교육방이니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은 제 교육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단타코인뿐만 아니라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들, 그리고 이번 주 좀 눈여겨봐야 되는 발표들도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려우신 분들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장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렇게 화면에 제 직통번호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를 남겨놨는데 이 직통 번호로다가 제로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교육방 초대 링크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제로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어떤 금전 가입 요구는 없지만 구독, 좋아요만큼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셔서 알겠지만 여기서 추천드리는 단타 코인들 제가 말로만 추천드리는 부분이 아니죠. 그쵸? 여기서 추천드리는 단타 코인들은 제가 제 돈이 직접 들어가고 있죠. 뭐 보시면 넥스페이스 코인도 사백육십오 원 부근에 매수가 드렸고 저 또한도 정확히 사백육십오 원 부근에 지금 진입해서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제 돈이 직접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보다 신중하고 디테일하게 매수매도 타점 대응 방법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한번 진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돌아와서 차트를 보시면 제로베이스 코인 뭐라 말씀드렸죠? 그쵸? 이 상승분 전부 다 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현재 이 알에스아이 지수로 봐도 지금은 과매수 구간에 들어서 있고 과열된 구간이죠. 이 과열을 조금 메꾸기 위해서도 큰 폭의 조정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겠고, 아직까지도 지금 하부에서 잡으신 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이죠. 이분들의 매도 압력도, 차익 실현 매도 압력도 어마무시하게 나와주고 있고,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재단 측에서도 매도 압력 어마무시하게 넣어주고 있어요. 이 고래와 기관들도 아직까지 다 털어낸 게 아니고요. 근데 지금 이거 가격 방어 뭘로 하고 있죠? 그쵸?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이거 가, 가격 방어 시켜주고 있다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여기서 고래와 기관들 전부 다 다 털고 매도 압력 끝났다? 그럼 그대로 피러친 꽂고 수직 하강할 거예요. 어디 라인까지? 그쵸? 이 하부 박스권 라인까지 백오십 원 라인까지는 계속 조정을 받을 거란 얘기죠.
여기서부터 조금 기술적 반등은 나와줄 수 있겠죠. 어디 라인까지? 그래 봐야 백육십오 원에서 백칠십 원 라인까지, 요 라인까지는 반등을 보여줄 수 있어요. 백오십 원 라인까지 터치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제로베이스 정말 눈길도 주지 않길 바랄게요. 최소 못해도 백오십 원 라인까지 떨어지긴 전까지는 여기서 눈길도 주면 안 되는 코인이다. 다시금 말씀을 드리겠고, 이 백오십 원 라인에선 조금 진입해봐도 돼요. 여기도 풀 시드 진입하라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 시드의 삼십 퍼센트만 조금 도파민 느끼고 싶은 분들 한해서만 삼십 퍼센트 정도만 진입해서 백육십 원 라인에서 약 십 퍼센트가량 수익 먹고 단타로만 빠져나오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거 이백 원 라인 위쪽에서 물려 계시면 몇 년이 돼도 탈출 못할 수도 있어요. 제로베이스 다시금 냉정하게 말씀드리지만 현재 부근 제 영상을 늦게 보시고 혹시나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최대한 빠르게 손절하고 다른 코인으로 조금 기회를 엿보자. 이 기회 비용까지도 날리지 말고 다른 코인으로 기회를 엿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앞전에도 보여드렸지만 단타 칠 수 있는 코인들 많으니까 조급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조금만 천천히 매매 진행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혼자 매매 진행이 안 되고 대응이 안 된다, 너무 힘들고 다른 코인들로 너무 손실을 많이 봤다 하시는 분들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제가 교육방 운영 중에 있고, 이 교육방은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게 녹화 방송이잖아요. 그쵸? 녹화 방송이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대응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놓치는 부분들이 많고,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교육방 운영 중에 있는 거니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려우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장 방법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화면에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 제 직통번호 남겨놨죠. 요 직통번호로 제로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